드러커는 매니지먼트의 체계화가 제대로 되어 있다면 산업사회는 사회로서 성립하고 사회적인 존재인 인간을 행복하게 한다고 드러커는 주장합니다. 드러커는 매니지먼트를 현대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로 보았고 체계적인 매니지먼트를 정리하여 경영의 실제라는 책을 쓰기도 하였습니다. 드러커는 조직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으려면 매니지먼트가 세 가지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고 하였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조직의 특유의 사명을 다하는 것, 두 번째는 일하는 사람을 활용하는 것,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자신의 조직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며 사회 문제 해결에 공헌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존중하라는 한마디에 관하여 드러커는 리트머스 시험지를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존경받고 있는가? 당신은 응원받고 있는가? 당신이 공헌한 것을 회사는 알고 있는가? 이렇게 총 세 가지 질문에 사원이 얼마나 망설임 없이 네라고 대답할 수 있는지에 따라 그 회사에 대한 평가가 달라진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수식으로 매니지먼트가 가능하다는 것을 부정하였는데, 매니지먼트가 공동의 사람이 성과를 올리는 것을 가능하게 하고 강점을 발휘시켜 약점을 무의미하게 만든다는 기본을 숙지한다면 수식과 데이터로 매니지먼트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매니지먼트는 변화하는 세상의 중심에서 여러 사람이 공통의 미션에서 성과를 올리기 위한 방법으로서 얼마나 사람들을 열정적으로 만들고 우수한 재화와 서비스를 풍부하고 값싸게 제공할 수 있는가, 혹은 세상을 위해 사람을 위해 공헌할 수 있는가 등을 중점으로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어떠한 답도 잘못될 가능성이 있고 올려야 하는 성과를 올릴 수 없게 되면 곧바로 타개책을 강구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드러커는 조직의 존재 이유를 명확히 하라와 동시에 완벽한 조직은 어디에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조직이 왜 존재하는지 명확히 기억하고 세상과 사람들에게 공헌할 수 있도록 매니지먼트를 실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래는 조직의 결함이 있을 때 흔히 나타나는 증상인데, 계층 증가, 빈번한 조직 문제 발생, 소관과 절차가 중시, 회의 증가, 조정 역할 증가, 빈번한 조직 개혁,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드러커는 조직의 미션은 사원이 해야 할 바를 명확히 지시해야 한다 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미션이 사람을 움직이고 행동의 기준이 되며 그 조직에서 일하는 사람이 그 미션에 대한 자신의 공헌을 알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와 더불어 내일을 위해 오늘 행동하기 위해 계획을 세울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5가지 질문을 제안하였습니다. 그 질문들로는 미션, 고객, 고객이 추구하는 가치, 성과, 그리고 계획은 무엇인지입니다. 드러커는 고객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였는데 사업을 결정하는 것은 고객의 니즈이고 사업의 목적은 고객 창조라는 것을 바탕으로 판매보다는 마케팅을 하고 자사의 강점은 고객을 통해서 찾고 고객이 무엇을 중요시하는지 이해하는 것 등이 필수적이라 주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러커는 비고객에게서 변화의 방향을 찾으라 하였습니다. 비고객이란 아직 자사의 고객이 되지 않은 사람들로서 자사가 어떻게 변화해야 할지 알려주는 중요한 정보원인데, 미국 대형 쇼핑점인 월마트의 예시로 그들이 현재 고객이 아닌 86%를 연구해야 변화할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음을 명시하였습니다. 드러커는 매니지먼트에는 두 가지 일이 있다고 말했는데, 부분의 합보다 큰 전체를 만들어내야 하는 것과 모든 결정과 행동에 있어서 지금 필요한 것과 먼 미래에 필요한 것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조직하고 팀을 구성하고 평가하고 인재를 육성하는 5가지 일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드러커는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불황기는 고객을 만나고 가르침을 받을 좋을 기회이고 비용 절감은 일부가 아닌 전체를 보며 계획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불필요한 보고서와 절차에 낭비되는 시간을 줄일 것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드러커는 모든 조직은 한 가지 핵심 역량을 갖추어야 한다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이노베이션입니다. 성공적인 이노베이션 실행 방법의 세 가지로는 목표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 감정을 기반으로 삼는 것, 그리고 세상을 크게 변화시킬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노베이션에 대해 지나치게 힘을 쏟거나 다각화하지 말고 내일을 위해 이노베이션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노베이션은 하나에 집중해야 하며 단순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임원의 역할로 변화에 대한 저항을 제거하는 것보다 변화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기회로 전향시키는 풍토를 조성하는 것이라 명시하였습니다.
뉴턴과 패러데이와 같은 인류 과학자들을 예시로 이노베이션이 성공하면 신사업이 생길까 하는 생각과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마음가짐보다는 성과를 최대로 하겠다는 마음가짐, 그리고 조금 다른 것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것을 목표를 가지고 세상을 바꾸는 연구를 하라 하였습니다. 드러커는 경영계획을 세우는 데 존재하는 네 가지 리스크의 종류로 사업을 하는 이상 감수해야 하는 리스크, 실패해도 다소의 손실로 끝나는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와 실패하면 회사가 도산하는 감수할 수 없는 리스크, 성공해도 그 성과를 이용할 수 없는 리스크, 그리고 감수하지 않음으로 인해 발생하는 리스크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크들을 흔쾌히 감수하며 모든 활동에 필수적으로 리스크가 동반되는 것을 명심하라 하였습니다. 이노베이션의 기회는 발명과 발견, 예기치 못한 것, 인식의 변화, 니즈, 인구구조, 산업구조, 그리고 격차로 7가지가 있고, 이노베이션에 있어 좌뇌의 역할로는 시장 분석과 기술 분석, 우뇌의 활동으로는 얼마나 사회에 받아들여질지 지각으로 알아내는 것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노베이션은 논리적인 분석인 동시에 지각적인 인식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노베이션은 제품이 아닌 시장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기 때문에 진보한 것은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경쟁 상대와의 비교가 아닌 스스로를 진보화시켜 폐기해야 합니다. 또 미래를 구축하기 위해 내일 무엇을 할 건지보다 원하는 내일을 만들기 위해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성공을 잡아내는 것에 대해 예시로는 최초 컴퓨터가 있습니다. 최초 컴퓨터는 과학계산용으로 개발되었는데 거기에 사무용 수요가 생기면서 IBM은 사무용 이용자인 기업을 잡은 데에 반면 유니박은 자신들이 처음 상정한 고객에게만 매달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자만심을 버리고 고객, 세일즈맨과 시간을 보내는 것과 인구구조의 변화를 이용하는 것 또한 기회를 포착하는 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의 인식은 매 순간 변화하는데 그 예로는 의료의 진보가 있습니다. 근래까지는 작은 의료의 진보도 큰 전진이라고 인식되었지만 오늘날에는 큰 의료의 진보에도 사람들은 그다지 놀라워하지 않고 오히려 진보 자체가 늦어지는 것에 초조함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식의 변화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노베이션의 기회는 예상치 못한 것, 불일치하는 곳, 그리고 인식의 차이에서 얻어지기 때문에 작은 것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윤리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에 대해 살펴보면, 기업인은 나쁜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기업인이 아닌 누구에게나 통용되는 윤리이고, 지역사회에 적극적이고 건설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강제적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고 조직력이 남용될 우려가 있습니다. 기업인, 지식인으로서 부끄러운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윤리가 아닌 미의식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기업윤리로는 히포크라테스의 알면서 해를 끼치지 않는다가 적절하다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은 공익으로 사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기업은 사회의 리더 위치에 있는 존재로서 자신만의 이익을 생각한다면 기업도 사회도 존속할 수 없습니다. 또 사회 문제의 해결에 공헌해야 하는데 공장 소음과 유해가스처럼 자신의 활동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책임과 자신의 활동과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드러커는 이익은 기업의 목적이 아닌 존속의 조건이고 내일 조금 더 좋은 사업을 하기 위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익의 극대화보다는 어느 정도의 이익이 필요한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하였습니다. 매니지먼트는 이해관계자 간의 균등한 이익 실현을 도모한다는 이해관계자설과 주주의 이익을 최대화하는 것이라는 주주설 중 드러커는 이해관계자설을 따르는데 그 이유는 이해관계자들에게 균등한 이익 실현을 보장하면 더 큰 성과와 결실, 사회적 공헌이 뒤따를 것이기 때문입니다.